아나운서님,
이게 뭐예요?
팀장님, 미션 카드.
네. 네.
주사님.
음, 미션? 네 가지 음식을 겹치지 않고 구매하라는데 거의 못한다고 봐야 되겠네, 이건.
<laughs>
저는 무엇을 먹어볼까요? 사장님, 네. 여기 이거 지역화폐 돼요? 되고요? 키오스크는 어느 매장이든 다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바로 결제. 굉장히 쉬워요.
자, 그래. 미션. 응.
오늘 미션을 수행하셔야 됩니다.
예. 아, 저 사람들이 일본 안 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연어 샌드위치 토핑 추가. 어, 샌드위치, 아, 연어 샌드, 블루베리, 오케이, 주문, 카드. 미션이 성공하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 한 나이가 한 사십, 오십 이상부터는 연어에, 예, 그걸 좋아하는데, 어, 뭐 과일 샐러드라든지 아메리카노 시럽 추가라든지 수제 양갱 같은 경우에는 이공삼공님들이 이미 선점했을 것이다.
아, 좋아하세요? 이거 시장님이 시키신 거?
어, 연어 샐러드.
오케이, 좋아.
오케이, 연어 샌드위치.
아주 훌륭합니다.
어, 맛있어.
아, 저랑은 빗나갔어요, 다행히.
야, 빗나갔어.
어.
아니, 지금 팀장님이 표정이 너무 안 좋으세요.
아, 시장님 표정 왜 이렇게 안 좋으시지?
아,
일단 안 나와서니까.
아메리카노 시키셨네.
아, 그랬구나.
어, 일단 지금까지 되게 좋아요.
아이고, 어, 어, 그럴 줄 알았어, 그러니까.
대박이다. 야, 제, 제가 양갱 시켰습니다.
음? 그렇죠. 이거 전혀 짜고 치는 뭐 그런 거 아니에요, 그게.
절대, 절대 아닙니다, 진짜.
예. 뭐, 저, 오, 오,
아하하, 역시 내 예상대로 육류파였어.
오십 대여가지고 연어를 좋아해가지고.
그랬네? 과일을 좋아할 것 같은데, 샐러드를.
어쨌든 미션 실패!
아, 여기, 이 여기 샌드위치 집에 그 연어 샐러드 진짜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먹나 했는데 못 먹게 됐네요.
아, 그랬구나.
그럼 저희 점심 없어요? 진짜 없어요?
어, 네, 없어요.
점심?
없습니다, 이제.
아니, 가만히 있자. 아니, 왜 이걸 시켰어요? 나는,
시장 오늘 키오스크 사용하시면서 어떠셨어요?
나는 키오스크라는 의미를 알고 있는데, 일부 어르신들 같은 거 키오스크란 말 뜻을 잘 모른다는 얘기, 이게. 상점에 가가지고 물건을 사고 사람한테 물건을 뭘 주세요 주문하고 계산하듯이 버튼만 누르게 되면은 정말 간단하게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대단히 편한 방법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우리 시민들, 특히 어르신들은 또 누구나 아주 간단하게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어, 어, 쉽지.
생각보다 되게 쉬웠죠, 이게 키오스크 하는 게. 네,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